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 한 모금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열왕기하 구 장에서 십 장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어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선지자 엘리사가 한 선지자 지망생을 길르앗 라못에 있는 예후에게 보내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게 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전쟁이 흘러가는 상황은 길르앗 라못에서 요람군과 아하시야의 군대가 연합하여 시리아 군과 싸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아합 왕은 이곳에서 시리아 군과 싸우다가 죽었고 아합의 아들 요람은 이곳에서 싸우다가 부상을 당해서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돌아간 상황이었습니다. 남왕국의 아하시야도 요람을 병문하기 위해서 길르앗 라못을 떠나서 이스라엘에 가 있는 상태였죠. 즉, 이 순간 길르앗 라못이라는 곳에는 요람과 아하시야의 군사들과 장군들만 있는 상황이었고 왕의 아들이었던 요람이 부상을 입고 이스라엘에 머무는 중이었고 예후는 전장에서 군을 실질적으로 전체적으로 지휘하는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권력자였다는 것이죠. 이로 인하여 예후는 군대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현실적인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상황 속에서 엘리사의 제자가 그에게 기름을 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후는 이미 군 내부에서 신임을 받고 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쿠데타를 실행할 수 있는 강력한 지지 기반을 확보하고 있었는지 선지자가 자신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소식을 들은 장군들은 그 자리에서 즉시 그의 왕권을 인정하며 나팔을 불고 그를 왕으로 세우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 왕조의 우상숭배와 수많은 무고한 피를 흘린, 특히 선지자들, 예언자들의 피를 흘린 죄악에 대해 오랫동안 경고를 하셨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하셨던 바도 있었습니다. 예후는 엘리사의 명령을 받은 선지자에게 기름을 받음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위임된 사명을 받은 인물이 되었고, 단지 그는 정치적 쿠데타 주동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자라는 영적 정당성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그리해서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남유다의 아하시야는 요람을 병문안 중이었고, 예후가 급습하여 두 왕을 동시에 제거할 수 있는 전략적으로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리해서 아합 왕조는 도덕적, 정치적으로 쇠퇴했고, 예후는 그 틈을 타 하나님이 심판을 실행할 최적의 위치와 타이밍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린이날에 아들과 나니아 연대기 새벽 출정 후에 항해를 봤습니다. 나니아 연대기는 이십 세기 기독교 최, 최고의 작가로 불리는 씨에스 루이스의 작품으로서 세계 삼 대 판타지 소설입니다. 이 내용 중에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주인공 형제의 둘째였던 에드먼드가 사탄을 의미하는 얼음 여왕의 힘을 빌리는 건 어떻냐는 유혹들이 그에게 찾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에드몬드는 그 유혹을 뿌리치죠. 저는 이 대목에서 오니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에드먼드가 얼음 여왕의 힘을 빌리고 연합한다면 당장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겠고 막강한 힘을 당장에 얻을 수도 있어서 매우 이득적으로 보이지만 나니아 연대기 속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아슬란의 뜻과 매우 다르기 때문에, 아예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악한 방법이자 악한 연합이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저는 연합사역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연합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는 연합은 하지 않기 위해 연합 관계를 분별하며 사람들을 분별하며 늘 말씀에 서 있기 위해 매우 신중히 노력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방법으로서의 연합은 어느 영역 속에서나 존재하기 따름입니다. 지금 당장 비양심적인 누가 봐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방법들이 우리의 삶의, 삶 속을 빗대어 본다면 이러한 악한 연합은 당장은 달콤하고 이익을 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멸망의 길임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요람과 아하시야처럼 세상의 모든 권력을 쥐고 무서울 게 없는 것 같이 느끼는 인간의 모든 환경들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연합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찾도록 상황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방법에 도취되지 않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멀리 돌아가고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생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요셉 청년분들의 삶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만남의 축복에 축복을 주시며 하루를 주께 하듯 성실하게 감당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